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트킹입니다. 비트토렌트 분석 영상이고요. 오늘은 이 코인이 왜 상승 가능성을 얘기할 수 있는 건지 자, 핵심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비트토렌트 코인은 정말 한번 움직일 때 강하게 튀는 그런 코인이죠. 대표적인 순환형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먼저 이 코인이 뭔지는 짧게만, 아주 짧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였었던 파일 공유 기술 이름입니다. 그리고 비트토렌트 코인은 이 기존 사용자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데이터 공유와 보상 구조를 결합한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여기까지 개념이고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비트토렌트의 상승 가능성을 얘기할 수 있느냐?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실제 사용 이력이 있는 그런 이름입니다. 비트토렌트는 코인 이전부터 이미 전 세계 수억 명이 사용했었던 서비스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코인 시장에서 이름이 익숙한 것은 굉장히 큰 무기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할 때 처음 듣는 코인보다 과거에 기억이 있었던 그런 코인이 훨씬 빠르게 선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초저가 가격 구조입니다. 비트토렌트 코인은 단가가 매우 낮습니다. 초보자분들께도 이건 심리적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몇 배 오른다는 기대는 보통 이런 코인들에서 생기게 되죠. 물론 단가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테마가 붙을 경우 자금이 몰리기 쉬운 구조인 것은 분명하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테마 순환의 끝단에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점이죠. 코인은 늘 이런 순서대로 움직입니다. 비트코인, 그 다음에 메이저 alt, 중소형 alt, 마지막으로 초저가 대중형 코인. 비트토렌트는 이 구간에서 자주 언급되는 그런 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니까 시장이 과열 국면으로 갈수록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무조건 오릅니까? 아닙니다. 비트토렌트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런 코인이 아니라 갑자기 짧고 급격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고요. 그 타이밍이 시작됐을 때는 보통 거래량부터 이렇게 크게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차트상으로도 기존에 잠깐 튀었을 때 거래량하고 달리 지금 최근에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다르죠. 이거는 세력이 이제 진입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진짜 조막손이 아니라 정말 거대 세력이 이제부터 들어오기 시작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신호 하나 더 있죠. 자, 오십 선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못 넘다가 이격이 좁아진 상태에서 이 시점부터 넘기 시작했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조만간 다시 한번 신호를 줄 가능성이 높은데 그 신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 보고 계시면 정말 운 좋으신 겁니다. 저 마음 바뀌면 영상도 지우고 다시는 공개 안 합니다. 물론 저는 세력들이 차트에 신호 주는 거 수십 개 갖고 있기 때문에 공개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제 말이 거짓 같으시면 업비트 차트 다 열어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몇 개 종목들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크로노스가 있고요. 이건 종가 기준으로 백십 원 라인 그어보면 이 라인 기준으로 신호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을 줬습니다. 베라체인도 보시면 여러 차례 줬죠. 자, 여러 차례 이렇게 동일한 가격대를 계속해서 찍어줍니다. 아비트럼도 특정 가격 라인 신호를 줬고요. 스텔라 루멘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까지 종가 기준으로 줬습니다. 이건 종가 기준으로. 절대 거짓말이 아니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확신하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최근에도 보시게 되면 보라가 정확히 종가 기준으로 신호를 줬었고요. 수이는 네 번을 찍어주면서 파동이 강하게 한번 나와줬죠. 버추얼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두 번을 찍어줬고요. 비트코인마저도 수이랑 비슷하게 나와줬죠. 자, 이런 신호가 나온 종목들 발굴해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무료로 발굴한 종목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밈코인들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밈코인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동안 가장 크게 올랐었던 코인 리스트를 보게 되면 밈코인들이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상승률 상위 이십 개 중에 열세 개가 밈코인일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게다가 코인 천재 무라드 마흐무도프는 앞으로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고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토큰 이공사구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었죠. 이처럼 밈코인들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 실제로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더욱더 새롭고 유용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들은 기존의 성공적인 밈코인들을 벤치마킹해서 더욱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와 결합한 밈코인, 엔에프티와 결합한 밈코인 등 기술과 트렌드가 접목된 새로운 유형의 밈코인들이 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장에서 큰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태까지 엄청나게 성공했던 밈코인들은 전부 디더블유에프 랩스, 윈터뮤트와 같은 마켓 메이커가 존재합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는 어떤 마켓 메이커들이 개입을 했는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에서부터 밈코인 tokenomics 구조를 파악하고 그동안 성공했었던 밈코인 성공 공식을 따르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구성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다빈치 제레미, 일론 머스크, 아서 헤이즈, 무라드 마흐무도프, 저스틴 선과 같은 코인계 핵심 인물들이 개입을 하거나 해당 지갑 주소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창펑 자오 같은 인물들이 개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테마적인 성격도 띠고 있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코인 같은 경우는 오징어 게임 투가 출시되기 정확히 한 달 전부터 작업이 되어서 일만 프로 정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예상되는 테마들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공개해 드리는 코인들은 이렇게 매수 근거가 명확합니다. 확실한 혁신성이 있는지 여부, 창립자의 네트워크, 장기적 가치 상승 가능성 등등을 다 따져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기준으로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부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사삼 오칠칠칠로 저에게 간단하게 숫자 일 눌러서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코인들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직접 공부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각종 고급 정보 루트를 전부 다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중에서는 초창기 시바이누와 같은 종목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